본인이 나가야 될 사람은 정동춘 증인인데 노승일 보고 나가라고 하고 있어요. 말이 됩니까? 언제 사표 쓰시겠어요? 예? 답변해 보세요. 오늘 사표 쓰시겠습니까? 본인이 남아서 할 일이 더 있는 거예요?
예.
아직도 최순실을 위해서 더 할 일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세요?
재단을 위해서 할 일은 남아 있고 최순실을 위해서는 할 일이 없습니다.
본인이 재단을 위해서, 그 썩어 빠진 재단을 위해서 할 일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사표 쓰시겠습니까? 안 쓰시겠습니까?
깊이 고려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어요. 본인이 아직도 그 자리에 이사장직을 유지하고 남아있는 것이 국민에게 부끄럽다고 생각하시죠? 부끄럽다고 생각하시죠?
일정 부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사표 쓰셔야죠.
나머지 부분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동춘 증인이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부끄럽다고 생각하시면 본인이 사표를 내고 나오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이사회를 소집해서 오히려 적반하장격으로 노승일 증인을 몰아내려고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제가 충정의 질의를 하겠습니다. 정동춘 증인,
네.
불법적으로 모금된 재단의 이사장, 그리고 본인이 최순실에 의해서 임명된 이사장, 이거 빨리 벗어던지고 싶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시죠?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부분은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사실이 아니라고요? 참으로 진짜 후한무치한 사람들이 모여서, 예? 어떻게 이렇게 국민들을 농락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 최순실하고 안종범이 계속 통화를 했는가?
아닙니다. 제가 최순실은 안종범하고 직접적으로 통화를 하지 않고요. 재단, K스포츠 재단에서는 정현식 사무총장을 통해서 이렇게 연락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정현식이. 예. 미르 쪽은 누군지는 모르고.
예. 미르 쪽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그럼 최순실은 안종범하고 왜 직접 통화를 안 했을까?
그 요번에 그 녹취록에서 나왔듯이 분리라는 얘기를 합니다.
네. 서로 분리, 끝.
그러니까 네네, 분리를 하지 않으면 다 죽는다. 그러니까는 지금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또 계속 분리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파악을 해서 저한테 보고를 올리곤 합니다.
이렇게 장관께서 이렇게 죄송하다고 해야 될 문제, 국가적 문제에 대해서 이 진상 파악이라든지 감사를 안 시켰다 그러면 장관님은 바보예요. 에? 무능이고 직무유기고 회피예요. 그렇지 않아요? 국가적으로 이렇게 시끄러워진 문제에 대해서 진상 파악해서 즉각적으로 지시를 하고 그것을 보고받지 못하는 장관이 여기 왜 앉아 있습니까? 그 다음에 최철 정책보좌관 아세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그 최철 보좌관이 고영태하고 친분이 있다는 얘기 기사에서 읽은 적 있죠.
제가 최근에 알게 됐습니다.
그 최철 보좌관 불러서 진상 파악했습니까?
제가 고영태하고 만난 적이 있다는 사실을 듣게 된 다음에 최 보좌관한테 이 지금 문제되고 있는 사건과 관련해서 혹시 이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직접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 뭐라 그래요?
그런 적이 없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런 적 없다고요? 없다고요? 없다 그랬다고요?
예, 본인
근데 없다 그래서 믿었습니까? 그냥? 그러고 끝났어요?
아니요, 저는 본인이 그런 사실이 없다고 답하는 이상 제가 제 선에서 어떠한 질문을 또 한다 한들 다른 답변을
아니 근데 고영태하고 친분이 있다 그러면 정책보좌관을 해촉을 하든지, 제가 지난번에 얘기를 해서 그러지 않았습니까? 에? 그런 관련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즉각적으로 전보 조치를 해가지고 이 부분을 파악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똑같은 짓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의원님, 제가 그래서 최 보좌관한테는 그런 답변을 듣고 난 다음에 저도 그 부분이 굉장히 걱정이 돼서 우리 기조실에 최 보좌관이 이 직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조치를 취하도록 얘기를 했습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래요. 자.
이재만 안봉근에게 문자 보내고 이렇게 귀하신 분이 들어오는데 구순성 증인 본 적 없다.
예, 그렇습니다.
관저 경호팀인데 예, 그것이 지금 박근혜 가만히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의원님, 저희 그 경비 시스템상 제가 그 관저 앞에 계속 365일 있는 게 아닙니다.
예, 됐어요. 예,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예, 뭐 감사할까지 뭐 있겠어요. 조윤선 증인 안 물어볼 수 없겠어요.
지금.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아니 그 신분이 분명한 대한민국 경찰청 경비국장이 오늘 하루 종일 사라졌다는 얘기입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게 답변이에요 지금 행정실에서? 아닙니다. 아니 이거 정말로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신분이 분명한 사람이 하루 종일 연락이 안 되다니요. 대한민국 경찰청의 경비국장이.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위원장이 오전에 국회 안전행정위원회 유재중 위원장께도 오늘 그 상임위가 있어가지고 박한천 그분이 국회 소관 상임위에 출석했다는 보고를 받았어요. 그래서 유재중 위원장께 오늘 우리 청문회가 이렇게 열리고 있으니까 지난번부터 주요 증인으로 이렇게 채택됐던 사람이고, 근데 본인이 응하지 않아서 여기 청문회 세우지를 못했는데 오늘 국회에 왔다 그러면은 소관 상임위가 협조를 해서 그 증인이 우리 청문회장에 설 수 있도록 좀 협조를 해달라 요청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원회에서 소관 상임위에서 본인 아마 당사자에게 확인을 하고 본인이 이 부분이 응해야 된다는 그런 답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동안 우리 수석 전문위원을 비롯한 행정실장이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였습니다만은 아마 피했던 것 같습니다. 내용은. 그래서
아니 근데 위원장님 지금 말이 맞지가 않아요. 행정실 지금 누굽니까? 지금 저한테 와서 보고한 사람이 누구예요?
지금
전문위원께서 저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아무도 연락이 안 된다면서요. 아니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그러면 경찰청의 경비국장이 하루 종일 그러면 휴가 냈다는 얘기입니까? 뭐 했다는 얘기예요? 연락이 안 되다니요. 연락이 안 된다고 저한테 보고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 부분은 별도로
아니 저한테 허위로 보고한 거예요? 전문위원 허위로 보고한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떻게 그 연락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합니까? 본인이 연락이 됐는데 출석을 못했다고 얘기를 해야지 연락이 안 된다는 얘기가 말이 돼요?
일단은 그 경비 계장이나 그 수행원들이 전부
김앤장에 있는 그 변호사하고 관계가 있지 않는가. 제가 10월 달에 아니냐 물었죠. 저는 그렇지 않고서야 저 조윤선 장관이 저렇게 바보스러울까. 바보스러운 척을 하는 거지. 뭔가 말 못할 사정이 있지 않을까.
의원님, 네.
제가 지난 10년 가까이 보고 있잖아요.
그날 그 제게 질문하신 데 대해서 저도 최대한 성실히 답변 드렸고 그 부분 잘 저는 전혀 모른다는 말씀 드렸고 그 점에 대해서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책임질 일도 아닌데 제가 왜 이렇게 은폐하고 그러겠습니까? 의원님 그 질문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런다라는 말씀은 전혀 아니십니다.
아니, 사실 유치원 물어보세요. 정무장관이, 예?
자,
정무수석이 정무실에서 나온 블랙리스트 존재를 몰랐다. 유치원생한테 물어보세요. 이게 상식적으로 맞는 말이에요.
의원님, 예, 그 부분에 관해서는 지금 특검에서 그 리스트 작성과
앵무새처럼
예, 수고했습니다.
의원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보기에
지금 특검에서 굉장히 여러 명의 사람들을 조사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조 장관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적어도 국민들 앞에 수석은 몰랐는데 다른 밑에 직원이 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정도는 이야기하는 게 성의 있는 답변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모른다고 잡아떼고 앵무새입니까 조 장관이?
의원님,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제가 관여하지 않고 제가 몰랐다는 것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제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이런 일을 했었을 거다라고 하는 언론에서 보도되는 그런 사실을 제 최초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 입장입니다. 그 점은 위원님들께서 깊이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안민석 의원.